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오늘은 목동역 부근에 나왔습니다. 식감 좋은 보리밥과 구수한 청국장을 맛보러 왔고요. 청국장이나 보리밥은 자주는 아니지만 잊혀질 때쯤 생각나는 그런 음식 중 하나 같습니다. 오늘 방문할 식당의 이름은 옥천집이고요. 삼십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기 전부터 있다고 들었는데 목동 역사 그 자체네요. 이전에는 수요미식회에서도 소개가 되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여러 메뉴들이 있는데 가장 위에 대표 메뉴인 보리밥과 청국장, 그리고 계란을 추가하여 주문했습니다. 메뉴판 중앙에 단체 예약 시 메뉴판에 없는 음식도 가능하다는 문구에 오, 여기 진정한 고수의 손길이 담긴 곳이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메뉴가 나왔습니다. 차는 천연소화제, 동치미, 고사리 무침, 얼갈이, 어묵볶음, 깍두기, 도토리묵, 시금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강된장을 같이 제공해 주시는데 묽은 스타일이라서 조금 새로웠습니다. 이거를 한두 스푼 정도 넣고 고추장을 넣어서 비벼 먹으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청국장은 적당히 쿰쿰함이 올라오면서 식욕을 당기게 하고요. 양 자체는 넉넉하게 나오진 않지만 만 원이라는 가격에 보리밥과 드시기에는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기본 밥은 보리밥과 쌀밥이 반반이고 기호에 따라 원하는 밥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밥 안에는 상추, 콩나물, 무생채 단출하게 올라가고 참기름 향이 코끝에 고소하게 스칩니다. 여기에 계란 넣고 강된장을 넣고 고추장을 넣고 비벼주시면 완성입니다.
으리으리하게 나온다. 이렇게 메뉴가 나왔고요. 또 이 청국장이 제육, 돈가스 이런 거만큼 뭐 자주 땡기는 음식은 아닌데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땡길 때가 있어요. 보리밥도 똑같아요. 보리비빔밥이 잘 비벼지기 위해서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는데 요 강된장이 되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좀 묽은 스타일인데 이거 한두 스푼 넣고 고추장 넣고 또 마무리는 짜장면 뻑뻑해졌을 때 짬뽕 국물 넣듯이 청국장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이 강된장을 왜 넣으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우리가 순댓국에 새우젓 넣듯이 간을 좀 감칠맛 있게 좀 올리잖아요. 이 강된장이 약간 그런 역할을 해요. 찐득찐득한 스타일은 아닌데. 그리고 이 청국장이 진입장벽이 조금 쉬운 편. 저 여의도에서 먹었던 삼보청국장, 대구에서 먹었던 경희식당, 또 그런 유보다는 좀 더 찐득한데 완전 꿍꿍 of 꿍꿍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좀 간이 조금 있는 편이니까 이거는 조금 슴슴하게 해서 궁합 맞춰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보리밥 톡톡 터지는 식감 너무 좋습니다. 반찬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찬 나오고, 동치미 주는 게 좋다 이거. 아, 아, 가스 활명수야. 고사리. 음. 음, 나물 같은 것도 있으니까 넣어서 같이 비벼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묵볶음도 있고. 음, 좋다. 오랜만에 뭔가 자연을 입에 담는 느낌이에요. 어차피 반찬들이 다 기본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세버리면은 too much 할 것 같아요. 만 원이면 좋은 가격 같은데요. 또 지역 주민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곳이라고 들었고 삼십 년이 넘는 또 경력을 또 자랑하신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반찬들도 다 손수 직접 하시는 거고, 우선 청국장이 너무 좋다. 요 두 개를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뻗어 나가는 게 너무 좋다. 자꾸 앞에서 자기 다 먹었다고 자랑해요. <laughs> 사장님, 저 밥 한 공기 더 먹을 수 있어요? 예. 뭐, 아, 선택도 할 수 있어요? 추가도? 아, 보리밥으로 혹시? 네. 음, 추가금 없이 밥을 주신다고 했는데 보리밥도 감동이다. 이거 감동 포인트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형님, 고사리랑 이거 고사리만 더 주시면. 네, 고사리만. 감사합니다. 밥을 이만큼 주시요. 야, 이거 다시 이렇게 넣어서 리필한 거 넣어서 조금 남은 거 넣어서 강된장, 청국장 넣고 다시. 보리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겠다. 어. 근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강된장이 너무 좋잖아요. 이거 너무 소중한 음식인데 이걸 한 번밖에 못 쓰면 너무 아까우니까 이 양이 뜰 수 있는 숟갈이 따로 있어서 딱 뜨, 뜰 만큼만 딱 뜨고 빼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적게 주시든가. 이거 너무 아깝잖아.
음, 숭늉까지. 네, 잘 먹었습니다. 이 목동, 요즘 들어서 좀 목동 쪽에 좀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이런 골목골목 사이에 진짜 좀 괜찮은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그 금석궁에서 너무 좋은 추억을 얻었고, 또 이곳에서도 이 만 원의 행복을 제대로 느낀 것 같아요. 청국장과 보리밥을 만 원에, 그것도 반찬이나 밥 같은 것도 무료로 더 먹을 수도 있고, 정말 뭐 멀리서 오는 건 좀 힘들더라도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은 보리밥 청국장 생각날 때 들러서 함께 하면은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십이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 부족하지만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욱 좋은 영상으로 더욱 많은 식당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